자, 이 신인 선수가 결승까지 올라가면은 이 대단한 그 기쁨인데, 자, 두 번째 경기 안해용 선수가 먼저 입장합니다.
네, 금년 나이 서른셋, 대구광역시가 고향이며 능인고와 한림대를 졸업하고 밭다리를 주특기로 선수입니다.
네. 네. 자, 이 여덟 번의 사 강, 팔 강 결승이 있지만 장사 타이틀이 없는 안해용 맞서는 김성용 선수입니다.
네, 금년 나이 스물둘, 백칠십삼에 팔십 킬로그램, 충북 청주가 고향이며 운호고와 동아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있는 선수입니다.
네. 자, 스물두 살의 김성용 선수. 바로 대학 때 이 대회 출전해서 이 년 전 대회에서 결승까지 올랐던 선수입니다. 네.
청사빠르맨 안해용 선수 금년 나이
네, 엄마와 딸이 씨름을 또 관람하네요.
아, 가족이 응원 넣군요.
서른두세 살.
네.
네, 작년에도 결승에 진출해서 아쉽게 장사 타이틀을 거머쥐지 못했고 올 설날 대회에서는 태백 사 품의 성적을
예. 네. 자, 홍사빠 김성용, 청사빠 안해용.
네, 양 선수의 운동 경력을 보면은
올렸던 안해용 선수입니다.
예.
이 안해용 선수는
일품의 그 선을 넘지 못해서 늘 아쉬워했던 보성군청의 안해용 선수, 과연 이곳
이 예선 팔 강전을 무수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상주에서 자신의 새로운 기록을 달성할
무려 결승전만 해도 두 번이나 올라왔고
그렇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사 강전만 해도 여섯 번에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장사 타이틀이 없습니다.
황경목 감독의 지도를 받습니다.
예.
그에 반면 또 김성용 선수 대학 시절 때 한 번의 결승전 경험이 있고 신예와 거의 맞먹는 수준의 경기력을 가지고 있죠.
홍사빠 제주특별자치도청의 김성용 선수, 금년 나이 스물두 살입니다. 대학생 시절 태백급 결승에
예.
그래서 양 선수 승부를 위해서 아마 최선을 다할 것 같습니다.
진출하면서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았던 김성용 선수가 올해 동아대학교를 졸업하고
노장과 신예 대결입니다만은 신예 김성용의 실력이 만만치 않거든요.
네, 신예 김성용 선수는
제주특별자치도청에 입단하면서
예.
꼭 장사를 해서 자기가 목돈을 마련해 자기 집을 갖고 싶은 게
새롭게 선수 생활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자기 집을 찾기 위한 김성용 선수 홍사빠.
꿈이라고 합니다.
자, 사 강 두 번째 경기 첫 번째 판.
들배지기 안다리!
자, 안해용 기술 들어갑니다. 자, 일단 안해용이 들었는데요.
안다리! 대치기!
안해용 첫 판을 따냅니다. 이건 역시 노련미의 승리죠.
네, 안해용 선수가 먼저 이겼네요.
네. 아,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네, 주심은 청사파 안해용 선수의 승을 불렀지만은 어, 강대규 감독이 이의를 제청해서 비디오 판독으로 다시 한번 봐달라고 이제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예. 네. 주심의 판정은 있었지만 어, 벤치에서 감독이 이의를 제기하는군요.
네, 이 모래 위라는 것은 보는 각도에 따라서 네, 모래 지면에 닿는 순위가 다를
예.
홍사빠 김성용 선수의 안다리를
수가 있거든요.
자, 저렇게 화면을
튕겨내면서 박치기를 시도했던
네,
보고 어,
안해용 선수였습니다.
박영건,
확대경으로까지 자세하게 보더군요.
네, 박영건 심판위원장과 이 공성배 경기위원장이 함께 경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은 안해용 선수의 기술이 들어가면서 어, 이긴 것으로 주심은 판정을 했지만 누가 먼저 몸이 모래판에 닿았는지를 지금 상세하게 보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씨름 규칙이
우리 씨름 팬 여러분들이 또 보는
예.
무릎 위가 먼저 지면에 닿으면 폐기되기 때문에
각도에서 각자의 생각이 또 다 다르실 텐데요.
예.
보는 각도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다시 한번 봐달라는 이의를 제청한 거죠.
과연 비디오 판독 결과는 또 어떻게 나올까요?
자, 이렇게 비디오 판독을 하고 있는 동안에 양 선수의 심정은
<laughs> 이긴 사람의 마음에는 그냥 가라 라는 말이 있고, <laughs> 네, 패자에게는 아 제발 좀 바뀌었으면은 하는 뭐 간절한 소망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게요. <laughs> 예. 바로 그 표정이 김성용 선수인데, 아, 이제 판독이 끝났습니다.
비디오 판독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홍사파 선수의 오른쪽 팔꿈치가 지면에 먼저 닿아 청사파 선수의 승입니다.
네. 안해용.
네, 이동일, 이동일 주심 제대로 봤죠?
안해용의 아, 주심. 네.
주심의 판정과
이동일
자,
같습니다. 안해용 선수의 박치기가 성공하면서 일 대 영.
주심은 또 모래판에서 주심을 경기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어, 순식간에 벌어지고 누가 먼저 다 하는지를 주심이 저 상태에서 봤거든요.
네, 그렇지요. 이쪽에서 봤을 때는 양어깨가 누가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바로 저 상태에서 매의 눈을 가진 이동일 심판위원 제대로 봤죠.
예. 아, 그렇군요. 어, 주심 입장에서도 비디오 판독이 똑같이 나오면 역시 어, 어, 뿌듯해지는 거죠.
끌어올리던 김성용 선수의 팔꿈치가 먼저 닿은 첫 번째 판
네, 그렇죠.
<laughs>
<laughs>
승부였습니다.
자, 첫 판을 따내는 어, 안해용 선수. 역시 기술을 넣은 선수가 이기는 것이 또 정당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게 또 보람이 있고.
정석의 들배지기를
<laughs>
그렇죠.
보여주면서 네, 밭다리로 상대를 공략하기도 했던 안해용 선수.
자, 첫 판을 따냈는데 김성용 선수가 그냥 물러설 선수는 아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사 십오 승률 육십팔 점 팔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김성용 선수 이 강호 문죽수 선수를 예, 이 대 일로 제압하고 바로
그렇죠.
상대 김성용
이 준결승에 올라왔습니다.
네.
선수는 네, 오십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김성용 선수까지 결승에 올라가면은 정말 태백급이 제주특별자치도청의 잔치가 될 수도 있는데,
올해 실업 무대에
네, 그렇죠.
그러나 일단은
<laughs>
데뷔하면서 장기훈련 공략에 대한 에너지 트레이닝을 많이 하면서 추석대를
어, 안해용 선수, 의성군청 소속 안해용 선수가 첫 판을 따냈습니다.
네, 안해용 선수는 또 곧 있으면 십일월 달에
준비했다는 김성용 선수 두 번째
네.
자기 아들의 돌이
판입니다.
아, 그래요.
있습니다. 첫 돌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장사 트로피를 선물로 주고 싶다고 하네요.
네. 자, 그 김성용과 안해용, 안해용 선수의 바람대로 아들에게 장사 터질 수 있을까요? 자, 일단 김성용 들고 승리를 합니다.
들배지기! 들배지기!
자, 안해용 선수가 좀 쉽게 들렸나요?
네, 이번에 조금 뭔가 방심한 것 같습니다.
예.
연속 기술 들어가줘야 되는데 안해용 선수 먼저 기득권을 뺏기는 바람에 이 김성용 선수 놓칠 세라 바로 들배지기로 마무리하네요.
자, 일단 저렇게 들어 올리면은 한결 유리해지는 거죠.
네, 그렇죠. 상대의 중심을 받을 수 있는 지면고가 약해지기 때문에 드는 사람들이 유, 유, 유리하게 되는 거죠.
네. 예. 자, <laughs> 이 준결승 두 번째 경기도 어, 일 대 일이 됐습니다.
부드러운 몸놀림으로 들배지기를 구사하면서 두 번째 판을
네, 어우, 이번 태백급 경기는
예.
뺏어낸
쉬운 경기가 없고 정말 박진감 있어
예.
제주특별자치도청의 김성용 선수.
재밌습니다, 지금.
네, 저는 오늘 씨름 중계를 처음 하면서 소리 지를 일이 많지 않을 줄 알았는데 즉 판마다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상대 안해용 선수보다 약 오 센티미터가량 작은 신장의
<laughs>
참 재밌네요.
김성용 선수인데요.
아, 감사합니다.
예, 이태현 선수도 오랜 씨름 선수 생활하면서 씨름이 재밌었습니까?
부드러운 몸놀림으로 자신의 주특기인 들배지기로 두 번째 판을 가져갔습니다.
네, 물론 이제 제가 제일 즐거웠던 것은
대학생 시절 대학
예.
내가 원하는 기술로 이겼을 때,
선발에 출전했던 경기에서
예.
그리고 위기 상황을 잘 대처했을 때는
이천십삼 년 결승까지 진출하면서 또 다른
네.
그 이기, 승리의 기쁨이 배가 됩니다.
가능성을 보여줬던 김성용 선수가 이제 실업 무대에 데뷔해서 준결승전에서 안해용 선수와 맞붙고 있습니다.
네. 자, 바로 지금 안해용, 김성용 선수가 그런 원하는 기술을 각자 마음껏 한 판씩 뽐냈습니다.
황경목 감독이 지도하는 안해용, 강대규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
네, 그렇습니다. 또 이 김성용 선수는 또 저의 마음과 비슷하게
네.
김성용 선수 세 번째 판.
힘들수록 즐기자는 마음이 강한 선수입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힘든 훈련 과정도 재밌게 극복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 선수고요.
네. 안해용 선수는 결승까지 오르고 장사 타이틀을 처음으로 따내서 아들에게 돌 선물을 주겠다. 그리고 김성용 선수는 네, 장사 타이틀을 모아서 집을 사겠다.
<laughs> 네, 양 선수의 꿈이 있죠.
네.
아, 휘슬 울렸습니다. 자, 지금 경기 시작과 동시에 안해용 선수가 네.
아, 공격 전에, 공격 이제 시작 시작 전에 안해용 선수가 들배지기를 하였다 해서 경고를 먼저 받았습니다.
아하. 네. 자, 마음이 급하다는 얘기인데 다시 휘슬 울리고 안해용.
아니, 호미거리!
자, 안해용 들어올렸습니다.
들배지기! 호미
자, 정지 모습이 됐고요. 약간 들어올린 안해용. 자, 김성용이 불리한데 자, 다시 한번 안해용.
들배지기! 자, 빗장거리!
안해용!
잡주기! 와, 보는 사람도 이게 숨막힙니다, 지금.
예. 아, 안해용 선수 황경목 감독의 손을 번쩍 들어올리는 승리를 가져오는데 아, 이 경기는 정말 어려웠네요.
네, 양 선수 기술이 너무 조심스러웠어요.
예.
과감하게 들어간 이 안해용 선수 마지막에 기술 잘 봐네요.
자, 안해용 선수가 태백 장사 결정전, 이 결승에 이제 세 번째 오르게 되는 안해용 선수인데요.
네, 여기서 이제 안해용 선수, 네, 상대가 빗장거리 오는 기술을 네, 대치기 기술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네, 대치기 기술이죠.